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172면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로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오늘은 주신 말씀으로 성도의 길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계속해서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권면의 그 격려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보았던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라는 말씀의 권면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제 곧 어디론가 가신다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지난 3년을 자신의 생업을 포기하고 따랐던 제자들에게는 두려움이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만 보고 따라왔는데 예수님이 어디론가 가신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지금은 그곳을 함께할 수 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어제 본문은 근심하지 말라 말씀하시며 영적인 방향과 영적인 방법에 대해서 그 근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이신 말씀 안에서, 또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기도를 통해 근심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인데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그리고 16절에서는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그 성령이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제자들을 격려하는 겁니다. 이 두 구절의 말씀에 제자들이 근심할 이유가 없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동일하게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근심할 이유가 없는 영적 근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세 가지 중요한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근심할 이유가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세 가지 단어는 하나로 연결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세 가지, 결국 하나로 귀결되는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영적 근거이고, 또 우리가 근심할 이유가 없는, 근심에서 벗어날 수 있는 또 영적 근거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가장 먼저 사랑을 말씀하십니다. 15절 말씀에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킬 것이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요한복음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말씀, 바로 사랑입니다. 제자의 발을 씻기시며 섬김과 사랑의 본을 보이셨고, 그리고 자신을 대제사장들에게 넘길 그 계획을 하고 있는 가룟 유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시면서도 그의 발도 씻기며 끝까지 그가 죄의 길에서 돌이킬 것을 권면하셨던 예수님, 결국 그 뜻을 돌이키지 않는 가룟 유다를 위해서도 제자들에게 가룟 유다까지 사랑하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시며 그것이 제자의 아이덴티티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께서 이제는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사랑과 순종을 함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유는, 순종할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이치에 맞기에, 그 말씀이 진리이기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근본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의 말씀이 이치에 맞지 않고 진리가 아니다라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의 말에 순종하는 이유는 그 말이 맞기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을, 그 말을 하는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물론 실제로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훨씬 많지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늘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삶이 우리 의지로, 우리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 의지나 노력이 아니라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이 있으면 지켜 행하는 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있으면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이러한 질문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까? 라는 거죠. 사랑하고 싶습니다. 순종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잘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야 하는 것 다 알죠. 그 어떻게? 라는 질문에 우리가 답을 얻을 수 있냐라는 것이죠. 실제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 경험이 있고 그 영적 통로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이 부분이 정말 막막하고 막연한 분들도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기 위해서는요, 가장 먼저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사랑할 수 있게 돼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남녀 간의 사랑도 어떻습니까? 그 사랑의 출발은, 사랑하게 되는 것은 그 상대방을 더 알고 싶어질 때가 생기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의 출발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가장 먼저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 선물이 있습니다. 뭔가 하면 바로 말씀과 성령입니다. 오늘 보면 16절에서 예수님은 보혜사 성령을 제자들에게 보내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17절에서는 보혜사 성령을 진리의 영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하고, 또 하나님을 알기 위해 하나님은 친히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진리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근심할 이유가 없음을 말씀하시며 그 근거로 제시한 세 단어, 사랑, 순종, 말씀이 결국 성령을 통해서 깨달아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며 그 성령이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제자의 길, 성도의 길은요, 성령의 길입니다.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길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성도의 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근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하나님의 사랑과 그 말씀을 깨닫게 해 주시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근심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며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아의 의미는요, 단순히 홀로 남은 그 자녀, 그런 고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고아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영적인 황무지에, 영적인 외로움에, 영적인 고통 가운데 우리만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성도의 길이 어떤 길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성도의 길, 제자의 길, 그리스도인의 길은요, 결코 쉽지 않잖아요. 늘 참아내고 인내해야 하는 길처럼 보여집니다. 사실 그렇게 보일 때가 더 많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길은 성령과 함께 하심으로 인해 주님을 향한 사랑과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 기쁨을 누리는 삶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의 길을 오늘 본문 20절은요, 너무, 너무 멋지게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이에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아버지 안에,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하나님 안에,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가 온전히 하나됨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20절은요, 그날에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날이 언제일까요?
오늘 본문 속의 제자들에게는 미래의 날일 겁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에게 그날은요, 어제였고 오늘이고 또 내일입니다. 이미 이루어진 날이고 계속해서 반복되는 매일매일의 날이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미 이루어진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 걸어가는, 정말 때로는 견뎌내야 되고 두려움이 있고 근심이 있고 힘듦이 있는 성도의 길이지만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와 함께 하나됨을 누리는 오늘 본문이 말하는 그날이 매일 반복되는 이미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이기에 이 말씀을 믿으시고 오늘을 성도의 길을 걸어가는 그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